오늘은 12번째 강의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 믿으면 어떻게 되는가라는 주제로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복음이란 복된 소식을 의미합니다. 오늘 세상은 온통 인간들이 주고받는 소식들로 넘쳐납니다. TV, 인터넷, 유튜브 등 정보 매체들을 통해 우리는 매일 매시간 얼마나 많은 소식들을 주고받는지 모릅니다. 아들이 대학 입학했다는 반가운 소식들도 있고 졸업 후 몇 년이 되어도 직장 찾지 못했다는 슬픈 소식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느 선교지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다수가 죽음을 당했다는 가슴 아픈 비보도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는 기쁜 소식들보다는 슬픔을 안겨주는 소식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간의 혼미한 마음을 사탄이 조종하여 거짓 복음을 사람들에게 심어주는 그런 가슴 아픈 소식도 들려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 자기 종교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 자폭하는 자가 구원받아 천국에서 지복을 누리게 된다는 이런 소식이 어떻게 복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종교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사람들이 전하는 온갖 소식들로 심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참으로 복된 소식, 곧 복음이 전해져도 사람들은 큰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 사고가 파놓은 동굴 속에 갇혀 다른 사람의 소리에 간섭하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자기 중심주의가 오늘 이 시대의 사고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런 현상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람들도 대동소이합니다. 이대로 간다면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재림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이 정보 매체들을 통해 온 세상에 전파되어도 사람들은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상황을 예견하시고 내가 올 때에 정말 믿는 자를 볼 수 있겠는가 하고 말씀하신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실이라면 오늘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진짜 복음인가 아니면 다른 복음인가? 왜 복음은 사람들에게 이토록 영향력이 없는가? 혹시 분명한 나팔 소리를 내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 믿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 강의를 들으면서 우리가 만일 어떤 중요한 깨달음이 있게 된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복음이란 용어의 의미가 무엇인가부터 간단히 상고해 보겠습니다. 복음이란 말을 헬라어로는 유앙겔리온이라고 합니다. 이 말이 고전 헬라어에서는 종종 적군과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승리의 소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은 이 말을 헬라 사상적 배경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구약 성경의 배경에서 사용했습니다. 유앙겔리온에 해당하는 구약 히브리어는 버소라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좋은 소식 혹은 좋은 소식에 대한 보상이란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구약에서 이 단어가 점점 새로운 의미가 첨가되므로 시편과 이사야서에서는 이 단어의 동사형인 바살이란 말이 장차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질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한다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음을 봅니다. 요약하면 구약 성경의 영향을 받아 신약 성경에 사용된 복음, 곧 요한겔리온이란 용어는 신약 성경에서 좋은 소식, 복음 혹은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란 말로 사용되고 있는데 모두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식이란 의미를 함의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럼 성경은 복음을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사도 바울이 해석한 복음의 내용은 어떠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다루는 중에 복음을 믿는 자가 어떤 사람이 되는가에 대한 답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예수님은 복음을 자신의 사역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다고 표현하심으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가 동일하다고 보는 입장을 취합니다. 누가복음 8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 바로 그 복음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특히 이사야서 61장 1절을 읽으셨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는 내용인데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사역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글을 읽으시고 예수님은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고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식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여기 나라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말쿠스, 히브리어로는 말쿠스, 헬라어로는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이 말은 왕권이나 왕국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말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왕국이라는 말로 여자적으로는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 혹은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를 가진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과 함께 이 세상에 임하였다고 합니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통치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 임하여 통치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왔음을 의미하는 영생을 받았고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과 심판을 집행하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가 바로 하나님 나라 자체라고 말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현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완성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의 미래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성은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고 그의 사역, 곧 그가 선포하신 말씀과 그가 행하신 이적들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으로 인해 일어납니다. 바로 믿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며 영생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라 하면 그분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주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하여 미래에 성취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고 있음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왔고 지금 오고 있으며 그리고 그와 더불어 앞으로 올 것입니다. 현재, 과거, 현재, 미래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분리할 수 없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온 사람은 영원히 들어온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성경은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사람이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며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소유한 자라고 선언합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고 선언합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의롭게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성령 충만한 자가 되었다고 선언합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치유되는 능력이 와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를 믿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죄와 어둠과 사탄의 권세 아래 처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그들 위에 머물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할 때부터 그분은 항상 사람들을 구원과 심판의 조건으로 결단할 것을 촉구하셨던 것입니다. 둘째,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해석합니다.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자이시며 구주이신 나사렛 예수와 그의 탄생, 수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바로 바울이 전한 복음의 주요 내용입니다. 바울에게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말과 복음을 전한다는 말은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전파하는 복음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복음 혹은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셋째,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있다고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종말에 실행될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계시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계시가 개인에게 선포될 때 실제적으로 구원과 심판이 그 사람에게 일어난다고 해석합니다. 그 이유는 복음의 선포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임재하셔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말을 맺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식이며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복음 믿으면 어떤 사람이 된다고 합니까? 믿는 자는 모든 죄 사유함을 이미 받았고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으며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를 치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많은 지도자들이 예수 믿는 자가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하루에 3시간 혹은 4시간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믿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죄 용서함 받고 의인이 된 것과 같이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실을 날마다 시간마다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장한다면 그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듯이 성령 충만한 삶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비밀인 것입니다. 웅천교회 오성한 목사는 그 자신의 고백에 의하면 오랜 시행착오 끝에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지금 성령 충만함 가운데 국내외에서 온전한 복음이라고 이름 붙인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남은 생의 사명으로 깨닫고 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라고 바울은 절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제 우리 모두 기도의 행위 공적을 많이 쌓아서 성령 충만하려는 율법적 사고를 버리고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매일 매순간 마음으로 입술로 이 사실을 고백하고 주장함으로 성령 충만을 체험하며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기쁨으로 증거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